내 고향 물 살리기 환경정화 청결운동에 앞장서가는 소라면 면장 박홍삼, 한국농어촌공사 지사장 김기진, 여수시 새마을회장 이동근, 협의회장 이기전, 소라면 새마을협의회 회장 차석철, 장미용은 행정 및 봉사에 앞장서 나가는 이 지역의 일꾼입니다. 오늘 사월 이일 여수시 소라면 대포리에 위치하고 있는 대포저수지는 여수시 관내에서는 담수량이 최고 큰 주요 시설물로서 하단부 농경지 삼백오십 헥타르에 농업용수 공급을 책임지는 시설물입니다. 본 저수지 주변은 수많은 교통이 오고 가면서 일시 쉬어가는 아름다운 장소로 수많은 쓰레기 등이 유입되어 저수지에 버려지고 있습니다. 매년 청결운동 행사를 실시함으로써 내 고향 물 살리기 및 환경정화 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오늘 참가자는 백여 명이 함께 단합하여 삼 톤의 쓰레기를 수거하였으며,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대포저수지 청결운동에 앞장서 가겠다며 소라면 주민과 단체는 전했습니다. 신동아방송 여수 김기남 박광옥 기자입니다.